가자 가자 아다다다다다다 사나이 가는 길. 사나이 가는 길이 험하다 해서 돌아갈 순 없잖아.
조성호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최미옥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넘어져도 가고 쓰러져도 간다.
김예성 유니세프 원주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사나이 가는 길. 가자 가자 같이 가자.
강광희 주민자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내 인생의 파도를 타고 브루스도 좋고 지루박도 좋다.
권영진 시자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
권명진 참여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세상살이 고달프고 힘이 들어도 한 번 죽지 두 번 죽느냐.
이승호 자치단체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후회 없이 가자 아름답게 가자.
정래성 생활환경 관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사나이 가는 길. 가자 가자 아다다다다다다 사나이 가는 길.
권노원 행정복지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여의석 시민자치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국희 시자협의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동희 시민감사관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영각 주민자치위원회 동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사나이 가는 길이 험하다 해서 돌아갈 순 없잖아.
이준수 전 주민자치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넘어져도 가고 쓰러져도 간다. 사나이 가는 길. 가자 가자 같이 가자.
시장하고
내 인생의 파도를 타고
나라의 시장을
브루스도 좋고 지루박도 좋다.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 세상살이 고달프고 힘이 들어도 한 번 죽지 두 번 죽느냐. 후회 없이 가자 아름답게 가자. 사나이 가는 길. 가자 가자 아다다다다다다 사나이 가는 길. 가자 가자 아다다다다다다 사나이 가는 길.
네, 원주시에서 하는 일이 뭐 굉장히 많이 또 지난해 엄청나게 많은 성과를 냈습니다. 이 우런 국가산업단지도 착수를 위한 이제 용역이 진행됐고, 원주천 댐도 착공을 했고, 또 캠프롱이 기지반환됐고, 또 문화도시 유네스코 문학 창의도시로 지정받는 그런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 또 정지뜰 호수공원도 만들어지게 돼 있어서 우리 시가 추진했던 친수도시, 물이, 물을 담아내는 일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원주천 댐을 시작으로 해서 하나 둘 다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댐이 만들어지면 댐 주변의 관광단지 백오십만 평도 추진하겠습니다만은 또 원주천에 항상 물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할 수가 있고 또 하류에는 정직들을 사십만 제곱미터가 우리 시민품으로 호수공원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조성되게 되어 있습니다.